Idea. 어, 아, 어, 여기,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긴 두 개나 있다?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라 일어나요 바람도 모래의 요정 일어날새 들어봐요. 이 위에 어떻게 올라가더라? 우주선을 태워줘요. 공주가 되고 싶어요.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더라? 이렇게 해서 올라갔었나? 아닌데? 저 어떻게 올라갔더라? 여기로 어떻게 올라가서 올라갔던 것 같은데? 까먹었다. 그때 어떻게 해서 올라갔는데 여기 어딘가에 올라가는 길이 있었어. 그래서 그걸 타고 갔거든. 아, 이거였나? 아, 여, 여기였나 보다. 여기였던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는 것 같지만 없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아까 저기도 있었잖아. 저기 맞는데? 나 저쪽에서 간 것 같은데? 나 여기서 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었고? 어, 어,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까먹었어.
아, 여기구나. <laughs> 여기였군요. 어렵게 가, 가는 데가 아니라. 바보야, 바보. 테스트 출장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뵙네. 어, 저기도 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스피커랑 파워 샤우팅. 오, yeah. I'm ready to destroy. 난 파괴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래. 우리 오토바이나 파괴해볼까? 어차피 경험치 필요도 없는 거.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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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이고, 참. 파괴 가져가지 말고. 휘핑크림, 안마기, 깜짝상자. 휘핑크림하고 안마기 합쳐놓으니까 깜짝상자가 됐는데? 어떻게 되지? 어, 주변에 있는 좀비들을 마구마구 죽이고 있어요. 권총. 어, 깜짝이야! 아이, 제기랄. 폭발했잖아. 폭발하는군요. 왠지 폭발할 것 같은 기분이 살짝 들긴 했는데, 사실. 복싱 장갑과 로켓펀치 나왔다. 따라따란 따란 로켓펀치. 여기서 뭐해, 만드는 애들 다. 띠린. 음, 반대로 가야겠다.
여기는 조금, 어, 건전한 동네가 아니야. 이거 그 건물도 보면 약간 허름한, 예, 동네 같지 않나? 동네가? 그러니까 좀비 사태 일어나기 전에. 어, 야, 좋아. 비켜, 비켜. 오우야야! 살짝 부족해. 파워가, 힘이 부족해. 좀 더 강력한 게 필요해. 스-, 강력한 스피커가. 강력한 스피커가. 휴대용 스테레오가 필요해. 이거 뭐야? 전자레인지하고, 에이, 전자레인지하고 티비하고 합칠 수 있나? 안 되네. Alright, let's go. 어, 이, 이쪽은, 여긴 좀, 좀 애매하다. 기계류하고 전기류 합치면은 그거 나오잖아요. 정크볼. 예, 그냥 한번 던진, 그냥 대충 쓰고 말거. 정크볼.
Ain't no police gonna wreck my apocalypse.
저기도 하나 있네. 자, 아자, 아자, 아자. 인, interesting. 어, 어, 어디 있는 거지? 아유, 어두워. 오케이. 어두워, 어두워. 기타류. 기타류, 기타류 하면은 정크볼 나오는 거야? 기계류, 기타류. 댐, 후, 후아. 어, 이쪽으로 가서 쟤 죽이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I'm gonna make those three flunkies of his sorry for what they done.
어, 휴대용 스테레오 있는 것 같은데? 스피커는, 스피커랑 전기갈기. <laughs> 아니, 휴대용 스테레오. 스피커 말고 휴대용 스테레오. 어, 여기 있다. 슈퍼 샤우팅. 이거에 배터리. 궁극의 샤우팅. 가슴광선. 기계류. 기계류, 기계류, 기계류. 기계류가 없지 않을 텐데, 있을 텐데. 비교만. 에이씨. 너 가져라, 임마. 다음에 만들지 뭐. I really do do. 잠깐만, 이쪽으로 나, 나, 나 가야 되는데? 나 다시 왔네? 오케이. 예, 이미 만들었, 이미 만들어서. 예, 궁극의 샤우팅을 이미 만들었습니다. 아까 내가 만드는 걸 못 보셨구나. 그럴 수도 있지 뭐. 음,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아, 그 오토바이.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이 자식들. 야, 오지마. 혼난다. 오토바이 여기 있다. 탈곡기 이건가 보다. 어,
Too bad Cannon sided with Spider. Wouldn't have minded shooting off a few with her. Ooh-hoo-wee.
너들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일단 이거부터 줘.
A man can't have enough
아니야, 이걸 왜 먹어?
Man!
얘 이거 기, 비상용으로 가져가는 건데. 야, 이거 굉장히 오래 쓴다.